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쇼핑메이트 쌤디입니다. 오늘은 겨울 직장인 필수템을 준비했는데요. 지금 사두면 겨울 내내 잘 입을 뿐 아니라 유행과 상관없이 앞으로도 쭉 잘 입을 가성비 갓심비 제품들을 싹 모아왔습니다. 오늘 이벤트 대박이거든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제가 이번 시즌에 꼭 갖고 싶었던 아이템이 바로 이런 울 자켓이었거든요. 왜냐면 핀터레스트에서 이 사진을 본 거예요. 한 끗으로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 문제는 너무 정핏을 사면 제 체형이랑은 안 맞더라고요. 또 넓은 건 제가 연출하고 싶은 이런 클래식한 느낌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온앤온이랑 저랑 통했나 봐요. 이 사진을 보자마자 내가 찾던 거다. 우선 전체적인 핏을 보세요. 여유 있는 핏감인데 과하지가 않아요. 어깨가 이렇게 패드가 있어서 어깨 각을 딱 잡아주거든요. 그리고 이 카라가 이렇게 넓게 제작이 되어서 상체가 와이드하게 보이기 때문에 저 같은 체형한테 딱인 거예요. 더군다나 전체적인 기장감도 아주 적당해요. 소재가 호주산 메리노울, 제가 좋은 소재라고 했죠. 이게 91% 그리고 캐시미어가 9%인데 헤비 울 자켓으로 제작이 되어서 엄청 지금 따뜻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온앤온 아우터 한번 입어보셨어요? 여기가 소재랑 이런 핏감이랑 tailoring을 너무 잘해서 한번 입어보면 진짜 잘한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디테일 보잖아요. 이런 카라도 되게 미니멀하게 처리되어 있고 단추 마감, 전체적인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완벽해서 완전 강추. 이런 건 유행과 상관없이 계속 입을 만한 아이템이라 제대로 된 거 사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스펙도 좋고 핏도 좋고 디자인도 예쁜데 우리 스무디 분들을 위해서 짜란! 쌤디픽 추가 할인까지 제공해 주셨어요. 대박이에요. 그래서 우리 직장인 스무디들 아무따 구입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셔츠 잠깐 소개해 드릴 건데 라이크유에서 피치 기모로 제작된 코튼 셔츠가 있었어요. 가격도 30,000원대여서 엄청 저렴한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심플하고 군더더기 없더라고요. 카라가 굉장히 좀 짧은 스타일이고요. 이런 소매 라인도 넓지 않고 좁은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니트나 베스트랑 같이 레이어드 하기가 좋아요. 단추도 컬러 맞춤이 되어 있고 뒤쪽에 핀턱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활동하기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이게 컬러가 warm ivory, winter charcoal, cocoa brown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이 컬러마다 굉장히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레이어드용으로 겨울에 그냥 깔끔하게 입을 용으로 셔츠 찾고 계신 분들은 라이크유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착장을 보면은 이렇게 포멀한 셔츠랑 H라인 스커트를 입어준 다음에 울 자켓을 입어주는데 제가 입고 싶었던 그 핀터레스트 감성 룩이 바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입으면 굉장히 포멀하게도 입을 수 있지만 짠! 이렇게 캐주얼한 룩까지 소화 가능한 딱 기본 울 자켓이기 때문에 오늘 기간 안에 꼭 구입해보세요. 완전 강추!
여러분, 올 겨울이 정말 춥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우터 정말 따뜻한 거로 잘 준비하셔야 되는데 직장인 필수템이 딱 사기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온앤온의 트렌치 롱 구스다운. 이게 트렌치 코트 스타일로 제작이 됐는데 패딩 스타일인 거야. 그래서 우리 코트로도 해결 안 될 때 정말 롱패딩 입고 싶은데 멋이 안 살잖아요. 그럴 때 딱 걸치기 좋은 아이템인데 온앤온에서 만들었으니 디자인, 핏, 소재 너무 좋은 거죠. 자세히 소개해볼게요. 우선 온앤온에서 이게 베스트셀러 제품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굉장히 미니멀한 스타일이잖아요. 포멀 룩뿐 아니라 캐주얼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려서 완전 뽕뽕템이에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살짝 여유있기 때문에 이너템 받쳐 입기도 좋고 실루엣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입자마자 너무 예쁘다 할 만한 디자인. 여기에 충전재가 온앤온만의 특별 가공이 들어간 프리미엄 구스다운이 들어갔는데 깃털, 솜털 8대2 비율을 지키면서 600에서 650 필파워거든요. 그래서 엄청 따뜻해요. 더군다나 RDS 인증이라고 해서 동물 복지까지 신경 쓴 구스다운이라 더 신뢰하고 구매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single breast로 제작이 되었잖아요. 자칫하면 패딩 스타일이라 부해 보일 수 있는데 싱글 스타일로 제작이 되면 슬림해 보여요. 더군다나 함께 포함된 벨트 디자인이 있잖아요. 그래서 허리를 강조할 수도 있고 풀어헤쳐서 또 멋스럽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서 체형 타지 않고 선택할 수 있는 디자인이라 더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게 겉감이 나일론이랑 코튼 혼방이에요. 굉장히 담백한 광택감이 들어서 더 미니멀하게 느껴졌고 제가 선택한 컬러가 굉장히 세련된 딥한 그레이거든요. 더 멋스럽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이거 말고 밝은 색상도 있는데 밝은 색상 나름의 또 매력이 달라서 함께 비교해 보셔서 취향껏 골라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의 디테일을 보면은 굉장히 다 심플하면서도 퀄리티 높게 제작이 되고 또 이렇게 뒤트임까지 있어서 활동성까지 신경 쓴 온앤온이 아우터 맛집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는 트렌치코트 구스다운인 거죠. 이 정도의 스펙의 디자인이면 진짜 비쌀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오늘 할인이 들어가서 짜란! 대박이죠. 유행 타지 않고 쭉 입을 만한 아이템이니까 제대로 된 롱패딩 하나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구매해보세요. 그래서 스타일링은 이렇게 기본 터틀넥 입어주고 화이트 진과 벨트로 포인트를 줘서 딱 기본으로 입기 좋은 이너템 코디를 했어요. 우리 겨울에 이렇게 많이 입잖아요. 여기에 트렌치코트 구스다운을 딱 입었는데 너무 멋스럽죠. 지금 이 타이밍에 함께 스타일링한 화이트 팬츠 궁금하시죠? 이거 제가 쇼핑몰에서 기모 팬츠라고 검색해서 구매한 아이템인데 너무 괜찮아요. 우리 기본 스트레이트 핏은 사계절 내내 필요한데 확실히 겨울에는 소재가 따뜻한 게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또 너무 두꺼운 거 말고 약간 피치 기모 있는 정도의 팬츠인데 핏감이 딱 예뻐요. 허리, 엉덩이 핏감 딱 예쁘죠? 그리고 기장감도 163 사이 저한테 적당하죠. 여기에 따뜻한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으니까 겨울철 내내 기본으로 너무 잘 입겠다 싶어서 화이트랑 블랙 색상 두 가지를 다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기본 화이트 진, 블랙 진 찾고 계신 분들은 그냥 이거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겨울에 기본으로 쓰기 좋은 볼 캡을 발견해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바로 유어네임 히어이라는 브랜드에서 노출 의무 없이 보내주신 제품이었는데 딱 써봤는데 얼굴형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제가 너무 심한 뒷장구고 광대가 좀 발달된 스타일이어서 볼 캡 쓰면 좀 안 어울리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예뻐 보여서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이 typo 디자인이 클래식하면서도 굉장히 심플해서 다양한 옷에 잘 어울릴 것 같고, 또 코듀로이 소재로 제작이 되어서 겨울철에 너무 예쁘게 스타일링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철에 데일리하게 쓸만한 볼 캡 찾는 분들에게 완전 강추해드리고 싶어요. 이번에는 딱 기본으로 입기 좋은 브이넥 울니트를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소재도 좋고 합리적인 가격대의 니트를 열심히 서치하다가 발견된 제품인데 이게 상세 사진만 보더라도 제품이 좋은 게 느껴졌고, 무엇보다 컬러별로 코디를 보여주시는데 코디가 다 너무 예쁘고 컬러감도 다 예쁜 거예요. 또 후기가 많았는데 내 만족도가 다 좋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히 소개해보면 우선 살짝 여유 있는 핏인데요. 자칫 잘못하면 여유 있는 핏감이 노출을 유발시키거든요. 근데 얘는 정말 어깨에 착 안착되듯이 핏이 딱 예쁘게 떨어져요. 그리고 어조비인 제가 입었을 때도 핏감이 살짝 볼륨감이 생겼고요. 또 소매는 이렇게 나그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 어깡이가 선택하기도 괜찮습니다. 소재 두께감을 보면은 너무 두껍지 않고 적당한 두께감이어서 이너템으로 받쳐 입기 좋은데, 이게 넥라인이 너무 깊은 게 아니고 적당해서 다른 이너랑 또 레이어드하기도 좋고 단독으로 입기에도 좋은 거예요. 그리고 기장감도 적당하기 때문에 스커트, 팬츠 할 거 없이 다양하게 스타일링되는 아이템이라 저는 이거 다른 컬러도 구입하려고요. 아, 그리고 착용감이 제가 느꼈을 때는 크게 까스럼이 느껴지진 않았거든요. 한 10에서 1 정도? 이게 소재 혼용률이 정확하게 적혀있지 않지만 실제로 봤을 때는 꽤 고급스러워 보이고 제품도 굉장히 짱짱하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가격대에 울니트 찾고 있는데 너무 저렴해 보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선택하시면 갓심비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팬츠는 레이스 제품인데 가격대가 워낙 높기 때문에 좀 망설여지실 거예요. 근데 제가 딱 찾던 컬러감의 소재여서 엄청 고민하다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레이스 거는 제가 항상 구입할 때마다 느끼지만 퀄리티가 정말 another level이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만족도가 진짜 높아요. 핏감도 보면은 허리부터 엉덩이 굉장히 적당하고 살짝 여유 있으면서 일자 핏이어서 굉장히 편하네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건 기장이 좀 길어. 그래서 우리 키 큰 스무디들이 좋아할 만한 브랜드거든요. 한번 참고해보시고, 이런 베이지 브라운 컬러가 굉장히 찾기 어려운데 이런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지금 네이비랑 같이 조합을 했을 때 굉장히 세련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또 다시 한번 브라운 스웨이드 백 매주고 밝은 컬러의 로퍼를 신어줬거든요. 별거 아닌 기본템들로만 구성된 것 같은데 이 색감 때문에 굉장히 세련돼 보여요. 그래서 니트, 팬츠 같이 구경해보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완전 셈디 취향.
이번에는 케이블 니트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케이블 니트가 겨울 감성을 잘 나타내면서도 기본템이랑 잘 어우러지는 아이템이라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문제는 울 함유량이 높아지면 가격이 너무 높아지는데 최근에 2cm라는 쇼핑몰에서 노출 의무 없이 이렇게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 근데 스무디셔서 제가 소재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알고 소재 좋은 것들로만 골라서 보내주셨더라고요. 굉장히 센스 있죠. 근데 디자인까지 예쁘고 가격이 5만 원대여서 오늘 주제에 딱이다 싶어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핏은 이렇게 살짝 여유 있어서 코트 안에 이너템으로 활용하기도 좋고요. 케이블 니트 짜임이 심플하면서도 또 포인트 있는 패턴이었고 무엇보다 이 우드 포인트가 들어가면서 퀄리티가 확 높아져요. 넥 부분이랑 밑단 부분은 굉장히 짱짱하게 제작이 돼서 늘어남을 또 최소화하고 컬러가 꾸덕한 바닐라가 연상이 되는 옐로우빛 도는 컬러이기 때문에 우리 베이지녀분들이 너무 좋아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모델 컷을 보면은 이렇게 트레이닝 팬츠랑 스타일링을 했는데 굉장히 폭닥하고 너무 귀엽죠. 이런 편안한 룩도 연출이 잘 되는데요. 여기에 제가 스타일링 팁을 드리면 이렇게 허리에 블루나 레드톤만 싹 둘러줘도 느낌이 달라져요. 특히 저는 허리가 짧고 다리가 긴 유형이라 스트레이트 핏을 그냥 입으면 밋밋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허리에 두르는 스타일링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요즘 유행하는 스웨이드 백까지 들어주니 컬러톤도 풍성하고 기본템인데 굉장히 세련된 데일리 룩이 완성되었죠. 그래서 아이템부터 코디팁까지 참고해보시면 너무 좋겠네요. 여러분, 그레이 니트 하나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예쁜 직장인룩 연출할 수 있는 거 아세요? 너무 비싼 거 말고 적당한 가격대로 구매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어텀에 메리노 라운드 니트라는 게 있는 거예요. 클릭해 봤는데 꽤 신경 쓴 제품이라는 게 느껴졌어요. 소재는 좀 아쉽거든요. 근데 나름 메리노울이었고 상세 설명을 보면은 꼼꼼하게 퀄리티를 신경 쓴 게 느껴졌어요. 근데 엄청 고급스럽다고 할 수는 없지만 합성 섬유와 혼방된 제품이어서 보풀이 크게 날 것 같지 않더라고요. 이 정도 가격대 이 정도 퀄리티라면 만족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성비 제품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면은 이렇게 여유 있는 핏에 굉장히 풍덩하게 긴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엉덩이를 확 덮으니까 보온성이 확실히 좋았고요. 두께감도 굉장히 적당해서 이너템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았고 컬러가 너무 다크한 그레이가 아니어서 피부톤을 해치지 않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특별하게 까스럽다고 느껴지는 점이 없어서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적당한 가격대 라운드 니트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제가 선택한 컬러 말고도 다양한 컬러가 있으니까 취향껏 선택해보세요. 그래서 스타일링은 반팔 티셔츠랑 함께 레이어드를 해줬는데 이거는 집에 있는 니트랑 함께 활용해보세요. 별거 아닌데 이거 한 끗으로 룩이 확실히 스타일리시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함께 스타일링한 이 스커트가 대박인데 이거는 유메르라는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구입을 했어요. 사실은 이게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추천하기는 조금 어려운데 저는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자세히 소개해볼게요. 아까 첫 번째 룩이랑 같은 디자인이에요. 근데 느낌이 또 달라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포멀한 룩과 캐주얼 룩이 잘 어울리는 이유는 얘가 H라인인 듯 하지만 아주 살짝 A라인이에요. 그래서 둘 다 가능한 스커트입니다. 더군다나 소재는 코듀로인데 이렇게 잔잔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서 울 스커트 같더라고요. 두 개의 장점이 있으니까 더 만족스러웠고요. 기장감이 중간 키에 딱 제 키에 적당해서 우리 스무디 분들에게 추천하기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허리부터 엉덩이까지 핏감이 굉장히 편하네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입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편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으면서 예쁜 핏감을 만들어주니까 오랫동안 유행 타지 않고 쭉 입기 좋겠더라고요. 제가 선택한 컬러 말고 이렇게 밝은 컬러도 있어서 취향껏 또 골라볼 수 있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사두시면 후회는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기본 핏 퀄리티 있는 H라인 스커트 찾는다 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강추하고 싶은 셈디픽 스커트고요. 그래서 니트, 스커트 함께 구경해보시고 코디팁까지 캡처해보세요.
짜란! 이번 착장은 좀 늦게 도착한 아이템이 있어서 이렇게 거울 것으로 소개해드리는데요. 우선 위에 상의 이렇게 단독으로도 입기 좋고 이너템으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 보트넥 니트더라고요. 너무 얇은 거 말고 어느 정도 좀 두께감이 있는 걸 찾아드리고 싶었는데 얀일삼이라는 브랜드에 딱 있더라고요. 자세히 소개해보면 전체적인 핏을 보면 이렇게 살짝 여유 있는 핏감이에요. 그리고 이 넥라인이 너무 과하지 않게 딱 떨어져서 이 어조비가 입을 때도 이 어깨 쪽으로 치우치지 않더라고요. 어깨 라인은 이렇게 살짝 드롭돼서 떨어지면서 소매는 살짝 붙는 듯한 느낌이 있고 기장감은 이렇게 적당해서 안에 넣어 입을 수도 있고 빼서 입을 수도 있습니다. 두께감은 이렇게 되면서 소재는 짠! 요렇게 그렇게 좋은 소재는 아니에요. 이게 혼용률이 올라가면 보트넥 쪽은 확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한 가격대로 찾아드리고 싶었고 저도 구매하고 싶어서 구매한 아이템. 그래서 기본으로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지금같이 이런 스커트를 연출할 때 코트 안에 이너템으로 활용할 때 유용한 아이템이니까요. 기본템으로 눈여겨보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플리츠 스커트를 입어줬는데요. 원래는 SPA 브랜드에서 울 스커트를 구입을 했는데 얘랑 비교해서 보니까 두께감이 확연히 다르더라고요. 겉에만 울 느낌이 나는 느낌? 근데 얘는 엄청 도톰한 스타일이어서 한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스커트라 기본으로 하나 쟁여두면 이것도 유행 타지 않고 앞으로 쭉 입기 좋겠더라고요. 우선 디자인을 보면은 하이 웨이스트로 올라와서 허리 쪽에서 핏 되고요. 그리고 A라인으로 확 퍼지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냥 보트넥 니트에 이 스커트만 입었을 뿐인데도 굉장히 우아미가 느껴지고요. 플리츠가 너무 과하지 않고 이렇게 적당하게만 들어가 있어서 또 심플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고 이렇게 벨트 장식도 있고 양 사이드에 또 포켓 디테일도 있어서 이렇게 주머니에 찔러 넣는 이런 attitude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163사인 제가 입었을 때 기장감도 딱 적당했고 컬러감도 너무 다크하지도 않고 너무 밝지도 않은 딱 중간 톤이라 기본으로 쟁여두기 더 좋았어요. 근데 이 정도 스펙 되면 확 비싸야 되는데 얘가 가격이 엄청 비싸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펙 좋은 기본 스커트 이번 기회에 쟁여두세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함께 입어주고 여기에 긴 목걸이로 포인트를 주고 허리에는 머리에 쓰는 두건인데 이거를 묶어서 한 끗 포인트를 줬어요. 그리고 제가 자주 신는 앞코가 뾰족한 부츠를 신어준 다음에 심플한 블랙백을 이렇게 매주었습니다. 별거 아닌 룩인데 실루엣이 예쁘고 디테일들을 더하니까 룩이 확실히 우아해지면서 굉장히 멋스러운 룩이 완성이 돼서 이건 하객룩으로도 좋고 출근 룩으로도 좋고 데이트 있는 날 입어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코디팁부터 제품까지 구경해보시면 좋겠네요. 완전 셈디픽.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하고 싶었던 겨울 직장인 필수템은 끝이 났습니다. 제품 하나하나 다 너무 괜찮고 오늘 스타일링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버튼까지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 한 가지 골라 이유와 함께 남겨주세요. 그러면 짜란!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일상이 멋스러워지길 바라면서 안녕! 끝!